구독 부탁드립니다. 발음이 안 좋은 것 같아. 죽는다. 예제 3 하고요. 예제 3, 유제 5까지 하고 절대부등식 얘기를 좀 할게요. 예제 3. P는
Q 충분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는
이지만 아니에요.
그러면 충분 나왔고 주어잖아. 자크 충이니까 P가 Q에 포함되지만 필요는 아니기 때문에 Q는 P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아니에요.
오케이. 그럼 이게 맞는 거야. 즉 뭐가 맞는 거야? P이면 Q이다만 바라보세요. 하지만 Q이면 P이다는 성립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기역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잘 정리해 놓으세요. 이거. X-y에다가 Y-z를 곱한 것이 무엇이야?
0
0이야. 너희가 오버만 안 하면 정말 쉽게 풀 수 있어. P 조건, Q 조건. 여기 뭐야? X는 Y는 Z야.
Y는
이게 무슨 뜻이야? 곱해서 0 된다는 게 무슨 뜻이야? 앞서가지 말어. 곱해서 0 되려면 X-y가 0 거나지, 거나. Y-z가 0이니까 X는 Y 거나 Y는 뭐야? Z 다야. 이건 무슨 뜻이야? X는 Y 고 Y는 Z 다야.
9
고는 뭐? 교.
9
거나는 뭐? 합. 누가 커? 합이 커. 이쪽이 커요. 기역번 거짓이네요. 니은번 갑니다. 맞지? 천천히 판단해. 여기는 너희를 낚으려고 아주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무엇이야?
0
0이야. 여기는 뭐야?
Q
절대값 x 플러스 y 촥. 이거는 절대값 x 마이너스 y 촥 이거지.
4
문제에 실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얘는 못 풀어요. 근데 문제에 x, y, z는 실수야. 한 번만 살펴보면 돼. 이런 표현 나왔으면 실수란 표현이 있나? 있으면 끝. 이거 무슨 뜻이야? X는 0, 이 고 y는 0이란 뜻이야. 얘는 무슨 뜻일까? 몰라. 그럼 뭐 해봐야 돼? 제곱해봐. 제곱해보라고. 제곱하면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 성립.
2 Y Y
뭡니까? xy가 뭐다? 0이다. 즉 x는 0이 거나 y는 0이야. 고거나 이쪽이 크죠. 니은번 참입니다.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 숫자 집어넣어서 풀 생각일랑 하지 마세요.
디귿번. 디귿번은 뭐야? X가 Y보다 크고 Y가 Z보다 크면 X는 뭐보다 크다?
Z보다
Z보다 크다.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봅시다. 일단은. 야, X가 Y보다 큰데 Y가 Z보다 크면 X는 누구보다 커?
Z보다
Z보다 크지? 그럼 반대 상황을 볼게요. 이쪽이 되는지. 여기는 볼 필요가 없었어. 명확히 얘가 큰 집합이니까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 걸로 끝났단 말이야. 는이 아니라. 얘도 뭐야? 이것만 나오면 된다는 거잖아. 근데 얘는 일단은 이쪽이 됐어. 이쪽이 되지 않아야 될 거 아니야. 확인 한번. 야, X가 Z보다 크다고 X가 Y보다 크니? Y라는 언급이 하나도 없잖아, 여기. 그지? 그러니까 얘는 뭐 볼 필요 없죠. 이쪽 방향 성립, 이쪽 방향으로만 성립이죠. 그지? 유제 5번. P 조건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가 0 이하고 Q 조건은
X제곱 마이너스 가로 A
읽을 거면 제대로 읽어, 시댕아. 읽다 말지 말고 죽여볼라. P면 Q이다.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 조건. P는 Q이기 위한이니까 P가 Q에 들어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되란 얘기네. 맞나? 그러면 멀쩡한 게 누구니?
P.
P가 멀쩡해. P를 먼저 풀자. P는 6하고 이거겠죠?
네.
얘도 풀고 싶은데 가만히 보니까 곱한 거랑 더한 거야. 여기 마이너스 a랑 플러스 3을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a랑 플러스 3이 있어야 돼서 x 마이너스 a에 x 플러스 3이 0보다 작은 거야. 맞지?
네.
일단은 P가 Q에 들어가야 돼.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 X축. P가 Q에 들어가는 거니까 누가 작아? P를 좀 작게 그려.
P가
그럼 돼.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요게 누구야?
P
P야. 그럼 Q는 얘를 먹어야 되거든. 근데 한쪽은 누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분명히 있어. 여기 어디 마이너스 3이 있다고. 야, 그럼 상식적으로 얘도 이렇게 사이잖아. 이렇게 한 놈이 뭐 마이너스 한 놈 A인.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A면 이렇게 갈 건데 얘가 얘를 먹어? 안 먹지. 얘가 얘를 먹으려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 누가 있어야 되는 거지?
A.
A. A는 6보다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잘 들어야 돼. A는 6보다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이 크잖아.
네.
항상 크잖아. 오른쪽이 항상 크다고. 수직선의 이유잖아. 큰 수를 오른쪽에 쓴다. 얘가 여기 올라가도 돼?
네.
얘가 여기 올라가면 Q는 6이 없어. P는 6이 있고. 그럼 올라가지 못해. A는 6보다 크다. 가장 작은 정수 누구? 7. <clears throat> 오, 자몽차가 되게 좋네. 자몽차가 되게 떫으면서 기분이 되게 묘하게 좋네. 절대부등식 얘기할게요. 개념으로는 마지막입니다. 절대부등식 플러스 산술기하. 내신하실 때는 여기서 무슨 부등식이 또 나왔냐면 코시라는 분하고 슈바르츠가 만든 무슨 부등식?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있었어. 안 해. 절대 부등식. 몇 가지 절대 부등식을 봐도 좋은데 이런 거 한번. 절대 부등식의 뜻이 뭐냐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야. 항상 뭐하는?
성립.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하는 등식을 뭐라 했어?
항등식.
항등식. 그래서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은 뭐라고 했을까? 했을 때 너희가 처음 했던 말이 뭐야? 항부등식이었어. 그래서 아니 그런 거 아니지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너희 되게 낫기 좋은 것들 이런 거. 야, 원을 이렇게 접선이 지나가면서 만나. 이걸 접점이라 그래. 접선과 원이 만나서 뭐라 그런다고? 접점. 이거 할선. 그럼 할선과 원이 만나면 뭐야? 할점이라고 되게 많이 얘기해. 딱 낚이는 거지. 그런 거 없어. 이게 뭐야? 교점. 마찬가지. 항부등식 아니라 절대부등식입니다. 다음 중 절대부등식인 것은? 이라고 물어도 좋은데 항상 성립하는 것은? 이라고 물어볼 거예요. 오케이? 대표적인 거 x제곱 실수 x에 대해 0 이상. 이건 참이죠. 어떤 실수건 제곱하면 0 이상이죠. 그 다음은 실수 ab에 대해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은 항상 0 이상이다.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도 항상 0 이상이다. A가 뭐라고?
7 7
실수. B도 뭐라고? 실수. 그럼 A가 실근을 가져야 돼. A에 대한 방정식으로 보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요. 항상 떠 있습니다. 오케이? 이것들은 절대 부등식의 한 예인데 외울 필요 없어요. 문제 볼게요. 유제 6번. 1 플러스 A가 커 누구보다?
루트 1 플러스
1 플러스 2A보다. 잘 들어야 돼. 뭔가 기역, 니은, 디귿 중에 맞춰가는 건데 반례가 있다는 걸 항상 생각해야 돼. 우리 실제로 수능 문제에서 이런 류가 나오는 거 거의 없는데 디귿번쯤에 반례가 존재해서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야. 그냥 기역, 니은, 디귿 풀 때 생각해 보자는 거지. 자, 기역번을 풀어볼 거야 일단. 루트 꼴배기 싫으니까 뭐 해야 돼? 제곱하겠지. 실수니까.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커.
2A
상관없죠. A가 양수예요. 양수, 양수는 제곱해도 그 범위 그대로 유지하죠. 여기 뭐지?
1 2
2a 플러스 1 없어지죠. A제곱이 0보다 크냐라고 묻는 겁니다. A가 양수래요. 양수 A에 대해 제곱하면 0보다 큰가요?
네.
네. 기역번 참.
니은번 봅니다. 루트 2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크거나 같니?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무엇보다?
2분의 A 플러스 B
2분의 a 플러스 b가. 양쪽 제곱합니다. 왜 제곱해요?
루트 없애려고.
루트가 꼴보기 싫으니까. 근데 둘 다 양수니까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 변화 없이
4분의 A 제곱 플러스 2AB.
이렇게 되겠죠.
네.
넘어옵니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고 0 이상인데 얘 필요 없죠?
네.
이거 a 마이너스 b의 전체의 제곱이 0 이상이다. 참거지. 뭘 그렇게 봐? 어차피 실수야. 이게 이거잖아. 맞니?
3. 네.
이거 참이지. 디귿번 봅니다. 루트 2a 플러스 루트 b 크가 2루트 ab.
2 AB 제곱
뭐해요? 제곱할게요. 2a 플러스 b 플러스 2 루트 2ab 크거나 같아 뭐? 4ab. 뭐지? 이 불편함은? 그지? 뭔가 제곱했는데 불편하지? 그러면 생각해봐. 반례를 떠올려보자. 반례를. 반례가 있다면 뭐야? 거짓이야. 얘네는 반례를 떠올릴 일이 없어. 해결하자마자 그냥 증명돼 버렸으니까. 근데 얘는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가 있으니까 제곱했는데 불편해. 완벽하게 안 되는 게 아니라 불편해. 예를 들면 이런 거. 루트, sorry, a-b의 전체의 제곱이 0보다 작다. 참 거짓. AB가 실수야.
어디?
거짓이지. 이렇게 나오면 거짓인데 어떠한 면이 맞는지 틀린지 난 모르겠어. 여기서 뭐 할 건데? 또 제곱해? 얘 넘기고 얘 넘겨서? 그건 아닐 것 같지. 그렇다면 반례를 한번 떠올려 보자는 거야. 근데 반례를 떠올려 보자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뭐야? 거짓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A에 2, A에 1, B에 2를 넣어볼게요. 아, 2, 2, 둘 다 2 넣어볼게요. 2. 앞에 얼마예요?
2 루트 2
2 플러스 크거나 같아? 2 루트 4.
4
2 플러스 루트 2 이쪽 뭐야?
8 4.
4요.
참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거짓이죠.
네.
반례가 있네요. 반례가 있으므로 얘는 거짓이죠. 어떻게 해야 반례를 떠올립니까? 보다 반례를 떠올려야 하는 이유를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그 맞는 반례를 찾을 수 있습니까? 보다 반례를 떠올려야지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얘는 아니다라고 보자는 거야 그냥. 오케이? 아무리 생각해도 반례가 없어는 찾기가 힘들어. 근데 아무리 증명해도 방법을 모르겠으니까 반례를 한번 가볼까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뭐야? 어떻게든 난 반례를 찾아내겠다 이거 아니야. 왜 반례를 안 찾으면 얘는 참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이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겠어?
참.
거짓.
거짓이니까 반례를 찾으려고 노력한 거 아니야?
아, 5천.
그러니까 쉽게 문제를 똑같은 증명 방법에 의해 증명을 했는데 다 알겠는데 아 얘는 모르겠어. 그럼 둘 중 하나야. 참인데, 완전 진짜 참인데 부등식 말고 다른 얘기야. 디귿번이 참인데 내가 잘못하고 있거나 거짓인데 참임을 보이려고 지랄을 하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야. 근데 내가 옳게 표현을 했고 옳은 방식으로 했어. 방금처럼 루트 없애려고 제곱을 했는데 뭐 안 돼. 넘겨서 또 제곱 아닌 것 같아. 그럼 다른 방법 뭐 있는 것 같아? 양변을 루트 b로 나눈다? 양변을 루트 b로 나누면 여기도 또 b가 생길 텐데? 아닌 것 같잖아. 루트 ab로 나눈다? 그럼 산술기하 나올 겁니다. 실제로. 뭔가 나올 겁니다. 그럼 어쨌든 간에 루트 ab로 나눈다? 뭐 그런 방법을 모르겠으니까 제곱했더니 안 나와. 그럼 무슨 마음을 먹었어? 할 거 다 해봤는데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반례가 있을지 없을지 마음을 먹는 순간 그냥 틀렸다고 가정하고 가라. 근데 반례가 있을 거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반례를 한번 찾아봐라. 찾아봐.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면 또 생각이 두 가지야. 실제 너희가 실전에서 두 가지. 참인가? 두 번째는 내가 잘못 찾고 있나? 이거거든. 어쨌든 반례라는 게 떠오르는 건 경험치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풀어야 하는 거. 그 다음 절대부등식 중에 마지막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산술기하라고 얘기할 겁니다. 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A 양수, B 양수에 대해, 뭐에 대해? 여기 봐, 양수 조건에 대해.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요. 2배의 루트 AB입니다. 이게 왜 산술평균, 기하평균이냐? 산술평균이란 양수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 한 것이 산술평균이며 기하평균은 두 양수를 곱해서 루트 씌운 것이 기하평균이야. 다른 말로 이거 뭐야? 등차 중항이야. 더해서 나누기 2. 얘는 등비 중항이야. A, B 여기 어떤 항이 있어. 이 항의 제곱은 얘네들의 뭐? 곱과 같아. 근데 다 양수라면. 그치? 몰라도 돼. 그러면 여기에 2가 있었던 거야. 이렇게. 산술평균은 항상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은데 우리는 얘를 기억하자고. 얘를. 무슨 조건에 의해? 양수 조건에 의해. 왜? 얘가 뭐냐면 루트 a의 제곱이고 플러스 루트 b의 제곱이며 넘어오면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성립한단 말이야. 이게. 근데 이거 쓰면서 내가 한 가지만 더 줄게. 루트가 나왔고 곱이 나왔기 때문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 이다라는 표현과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다라는 표현이 두 가지를 좀 잘 갖고 있어라. 얘는 뭐야? A가 음수고 b도 음수야.
근데 0 되면 0은 마이너스 0 맞지? 0에다 마이너스를 붙이건 안 붙이건 간에 뭐야?
0
0이니까 0이 돼도 되는 거야. 그건 판단하라고. 이것도 올게. 루트 루트 나눴는데 없던 마이너스가 생겼어. 없던 마이너스가 생겼다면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야. 오케이? 모르겠으면 외워야 돼. 이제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수1에 나오는 거야. 글로 갈 수는 없잖아 우리가. 이제 외워야 돼. 그럼 생각해. 분모는 0이 될 수 없지. 근데 분자가 0 되면 0은 마이너스 0 상관없으니까 등호 들어가 된다고. 이거 어디서 나왔었냐? 수학 1의 복소수에서 나왔었어. 음수 거듭제곱근의 성질. 근데 갖고 있어. 왜? 부등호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문제 풀 때 범위 설정하는 거니까. 아직 여기 봐. 이거 할 거야. 이게 뭐야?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0 이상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언제만 등호가 성립하는 거야?
0
생각하고 말해라. 언제 등호가 성립하냐고. 등호가 성립한다는 게 뭐야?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 0이야. 언제 0이냐고.
0 아니 아니
루트 A랑 <laughs> 야, 이 씹탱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전체 제곱이 0이야. 이게 뭘 얘기해? A가 0이고 B가 0인 거야? 아니면 루트 A랑 루트 B가 같은 거야?
같은
왜 그 말을 못해? 그럼 얘 등호는 언제 성립해?
루트
등호 성립하는 건 A랑 뭐가 일 때?
B가
일 때 무엇이 성립?
등
등호 성립이야. 증명 끝났으니 왼쪽 거 그냥 받아들이시는데 이걸 그대로 통째로 받아들이시는데 문제에 적용할게. 봐. 2x 플러스 y가 50이야. 이거를 갖고 xy의 최대값을 물어볼 거예요. 이 문제의 변형들이 중3 때 어떻게 나왔냐면 담장이 있어요. 내가 닭을 키우는데 울타리를 만들 겁니다. 여기를 x, 여기를 y라 할 건데요. 저는 울타리의 총 길이가 50m입니다. 그럼 2x 플러스 y가 얼마?
50
50이지. 이 닭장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십시오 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 중3, 고1. 그럼 닭장의 넓이를 구할 건데 2x 마이너스 플러스 y가 얼마라고? 50인 거지. 그럼 y는 뭐야?
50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50 마이너스 2x고 넓이 s는 x 곱하기 50 마이너스 2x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50x야. 아볼이야 위볼이야?
2분
위로 볼록한 그래프야. 축이 어딘데? 못 구하면 미분하라 그랬어. 마이너스 4x 플러스 50 언제 0이야? 12.5에서. 누가?
4
야, 이거 숫자 들어오니까 100으로 바꿀게. 100으로 바꿀게.
여기도 100으로 바꿀게. 그럼 언제?
25.
야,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권용훈. 얘 축 언제야?
25.
우리 이건 좀 빨리 구하자. 언제까지 손 뭐 할 거야? 나 구할 줄 아는데요. 아는 거랑 빠른 건 다른 거라니까? 아는 거랑 실제로 하는 건 다른 거야. 해. 아니까 천천히. 에이, 웃기고 있어. 하지마 그렇게. X 얼마일 때? 25일 때 최대지. 맞지? X가 25일 때 최대야. 집어넣으면 25 집어넣으면 봐. 25의 제곱 얼만데?
220. 아, 20.
대답했다. 아닌 것 같으면 빨리 움직이면 돼. 빨리 움직여 얼마야?
620.
625에 2배 하면 마이너스 1250 플러스 2500이거든?
230.
그럼 넓이의 최대값 얼마 나와? 1250이야. 이게 중학교 3학년 때 고1 때 풀던 방식이야. 일로 올게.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배운 고1이 푸는 방식이야. 2x 더하기 y 길이기 때문에 0, 얘는 크거나 같아요. 2배 루트 둘이 곱한 2xy요. 근데 얘가 얼마예요?
100.
얘가 100이죠? 양변을 뭘로 나눠요?
2.
50 크같아 루트 2xy요. 양변 제곱해요. 2500 2xy요. 2로 나눠요. xy를. 작같아요. 1250이요. 넓이의 최대값 얼마야?
2.
1250. x 곱하기 y의 최대값 그대로야. 근데 산술기하를 알고 있는 고3들이 할 방법은 이거란 말이야. 얘네가 언제 최대인데? 얘랑 얘가 어떨 때? 그럼 얘가 얼마? 얘도 얼마?
50.
그럼 x가 얼마일 때?
25.
y는 얼마?
50.
둘을 곱하면 1250이요. 이렇게 가주시는 걸 원하는 겁니다. 세 가지 방식으로 모두 풀이가 가능합니다. 선생님, 전 밑에 거밖에 몰라요. 그럼 밑에 걸로 계속 하든가. 위에 거 알려줬으니 위에 방법을 택해 가는 거야. 산술기하 갖는 거야. 산술기하가 나왔으면 언제 등호를 만족하는데 이 생각을 하라고. 화난 거 아니야. 목이 간질간질거려서 목소리를 세게 해야 안 간지러워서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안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야 돼. <coughs> 산술기하 문제 하나만 볼게요. 몇 번에 있었냐면 제 기억에 얘 레벨 1에 5번에 있었습니다. 레벨 1에 5번입니다. 이거 재미없는데 근데. 교과서 문제라고 봐야 돼요. 교과서 수준의 문제.
교과서 수준의 문제인데 이렇게 돼 있어. x가 뭐보다 커?
1보다
1보다 커. 3x 더하기 분모 얼마야?
x 마이너스 1분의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래. 얘 무슨 값?
최소값
최소값을 구하래. 원래는 그림 그리고 날리고 이거 같은 경우 특이한 그림 그리고 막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런 거 안 할 거니까. x-1이고 최대값 최소값 물었는데 합이 주어졌고 그냥 물어보니까 분모가 뭐야?
x 마이너스
그러니까 x-1이 0보다 크다라고 보자고. 그러면 무슨 조건이 걸렸지 이미? 양수 조건이 걸렸어. 그럼 산술기하 의심하시고 x-1이 약분될 수 있게 왼쪽에 만듭니다. 3 가로 열고 줄게. 괜찮습니까? 그럼 식이 변했어요. 원래 식보다 얼마가 작아요?
1 아니
그래서 3을 줘야 되겠죠. 이래야 원래 식과 동일하죠. 맞지? 그러면 양수 조건, 양수 조건 얘가 나왔어. 크거나 같아 2배 루트 둘이 뭐 한 거?
곱한 거 36.
곱하니까 얼마야? 뒤에 얘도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줄 수 있겠죠? 그럼 이게 몇 이상인가요? 15 이상입니다. 그래서 최소값 얼마야? 15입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양수 조건 나왔는데 합의 최소값 또는 곱의 최대값을 물으면 산술기하로 갈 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교과서 문제고 재미가 없을 거라고 한 이유가 뭘 것 같아?
금방 금방.
그게 없어. 등호 성립 조건을 이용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좋지 않은 문제야, 이거는. 교과서에서 나오는 그냥 식변형 문제야. 얘는 별 의미 없어. 얘를 오히려 갖고 있는 게 나아. 이게 정말 많이 쓰이는 거. 됐어? 꼭 갖고 있어. 정리 부탁드리고 시간 잠시 드릴게요. 20분 정도 드릴 거니까 유제 1, 2, 3, 4, 5, 6, 예제 1, 2, 3, 레벨 1까지 예제 유제는 직접 다시 푸시고 레벨 1까지 정리해주세요.